내가 내가 이름 적어놓고 갈게요.
아니, 코스 하신다, 코스. 저기 넘어차기.
전기가 저 낚시가 제일 무서운 선수라고 전기 저기. 저희 저희 공개수한테 낚시가 차고 끝내는 선수야.
기술. 어?
어제 저 어제 안 주면 된다.
우리가 있다. 아, 힘들어. 나이스.
자, 오늘 전부서 결승전은 십오 점 삼 세트 상한 십오 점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취했나? 어? 계속 먹고 있다고? 하고 하고.
중간에 다 살리고 막.
아,
야, 딸리 가면 안 돼. 먼저 가야 돼. 이상해래.
여성부 결승전입니다. 여성부 결승전입니다. 제이엔 창원선 창원 육십 에이 산삼 비 육십 대부 결승전입니다. 창원 육십 에이 산삼 비 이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마치 또 먹겠지.
자,
자, 운동장에 계신 선수 대표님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쿼터에서 여성부 결승전이 있는데 선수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심판님,
갈때 지났어.
육십 대부도 바, 육십 대부 소개할 겁니다. 네트만 맞춰.
안 맞네. 틀려. 틀려 못 갔네. 틀려.
방송사가 어디십니까?
양발 뛰어 양발 안 치고.
어딥니까? 어디 어디 팀 팀.
원래 오른발 잡인데 왼발 또 세대. 연습 많이 해서. 진짜 세더라.
네.
맞아, 한 개 더. 허리 혼자
벤지.
이번 시 오 대 영이다, 오 대 영. 어, 밤이 더 하고. 힐러를 해봐야지. 어. 네 개, 네 개 맞네. 어우, 씨. 야, 들어갔으면 답이 없다. 저런, 저런 걸 연습해야 돼.
어, 자, <clears throat> 일 쿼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십삼 회 경상남도 도지사기 시군대항 족구대회 여성부 결승전을 합천군 송호진 회장님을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승전에 올라온 두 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주 제이엔과 창원선입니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주 제이엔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스크 좀 벗고 하겠습니다. 진주 이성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정선, 문보영, 장계정, 주언실. 제이엔의 감독님은 김연철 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이엔과 함께 맞설 창원 썬팀입니다. 썬팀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변지인, 고혜영, 조혜인, 김민정, 이옥, 허소영. 예, 창원선의 감독님이신 김미연 감독님입니다.
청소년부 결승전입니다. 청소년부 결승전입니다. 다이노스 청소년 경남자고, 다이노스 청소년 경남자고 팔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영준, 박영훈.
자, 장내에 계시는 선수 그리고 대표장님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코트에서 육십 대부 결승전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칠 회장님을 모시고 육십 대부 결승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함양의 산삼비 팀입니다. 먼저 창원 육십 에이 팀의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배덕수, 이인수, 양얼규, 김민구, 우 창원 육공오 에이팀의 감독님이십니다. 윤성주 감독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와 사, 아, 이와 붙게 될 함양 산삼 비팀의 선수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자, 선수 강석기, 이종희, 박병운, 최성용, 하영완, 예, 산삼 비팀의 감독님이십니다. 황순복. 육십 대부 경기를 심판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심 김영태, 부심 임유상, 부심 박영상, 부심 김희재. 예, 주심님께서는 본부석 인사를 한번 하고 경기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팔 코트 예, 잠깐 예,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팔 코트 명단, 명단부터 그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잘 적었다. 오,
이상민,
오, 저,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필성, 고필경님, 강나영,
오, 오. 잘했다, 잘했다. 한 개 된다.
이상민님, 이우빈님, 고지민님, 구도현님,
아,
이동원님.
잘 됐죠?
제가 저쪽에서 할 겁니다.
어이, 바삭바삭하다. 다 합니다.
사십 대부, 사십 대부 초롱 대표자분, 사십 대부 초롱 대표자, 대표자께서는 본부석으로.
오,
형님, 청소년부 들어가면 한 번 더 짜야 되는 거 아이가?
어이.
아, 마이크가 안 돼서 저쪽으로 좀 소리가. 아, 아. 자, 팔 쿼터에서도 예, 청소년부 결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청소년부 선수를 소개 예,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노스 청소년부부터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이상민, 이우빈, 고지민, 구도현, 길두현. 다이노스 청소년의 감독입니다. 강성웅 감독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와 맞설 경남자고 팀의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준호, 강호인, 최형준, 고필경.
오! 안 돼. 쫄았는데.
경남자고의 감독님입니다. 조성현 감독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청소년부 결승전을 진행할 심판진을
졸라 세. 졸라 세더라고. 빵 하던데. 내가 이래갖고, 어, 연습을 하다가, 저, 저, 저발, 저발, 이따가 또 뛰어쳐 있고, 새끼거든. 좀 너무했다, 연습을 하고. 가자.